좀 분했습니다.
내적의 선수들도 마찬가지였고요. 바깥의 서포터들, 팬들도 하나의 작은 전쟁이었죠.
2003년 10월 달이 이제 안양과 수원의 마지막 경기였고요.
2004년 만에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게 벌써 10년이란 긴 세월이 지난 것 같아요.
축구만이 가질 수 있는 그런 좋은 컨텐츠의 발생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.
안양 시민들의 발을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상징적인 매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이번 Clasico에서는 저희가 수원을 크게 잡고 한번 이겨보고 싶습니다.
경기 당일날 직접 보여드리는 걸로 할게요.